따따 비지엠 틀어주세요.
아유, 아, 뭐 이런 걸 다. 아유, 예.
아 뭐야, 쟤 안, 안 날아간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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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음식 안 돼, 음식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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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, 고맙습니다.
이야.
네, 우!
자, 오늘의 주인공 민혁 씨를 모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창피하니까 벗고.
말씀 한마디 해주세요, 민혁 씨.
자, 그 오늘 이렇게 생일이라고 또 이런 자리까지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, 오늘 함께 하시는 이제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오늘 저만큼이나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거, 이거 다 형이 산 거예요?
제가 쏘는 겁니다.
와.
자, 그리고 저번 네, 조용히 좀 해주세요. 조용히 좀 해주세요.
아, 그만 좀 해. 아이, 정신 사납게.
되게 재밌어. 자, 죄송합니다. 저번 은광이 형.